자, 오늘의 영상은 무엇이냐? 이 그림자 불꽃이라는 아이템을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일단 이 아이템이 그냥 보기만 해도 좋아 보이긴 해요. 어, 이 십에서 이십의 마법 관통력이 적용되는데 이게 좀만 더 높았으면 더 좋을 법 했는데, 아무튼 주문력 백에다가 체력 이백까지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보호막을 받은 대상에게 효과가 최대로 적용되고 보호막을 까는 효과도 있지 않나 이게? 일단 상대는 조이입니다. 아, 이거 설마 정치갱 아니지 앨리스야? 어, 나, 나 이런 갱 싫어해. 와, 앨리스가 진짜 잘한 게 뭐냐면 top갱을 가면서 여기다가 와드를 하나 해줬거든요.
스트 블러드.
앨리스가 이쪽으로 갱 오면 들켜가지고 갱을 방지할 수가 있어요. 이러고 라인 밀고 저는 이제 앨리스 바에게 도와주면 되고. 아싸! 바에게 내... 어? 그것까지는 아닌데? 나이스! 와, 점멸 쓸까 말까 엄청 고민했는데 이걸 부패물약 딜로 잡네. 야, 근데 판단 좋았다? 앨리스? 아, 이거 기절 먹었으면 킬인데. 아, 그조잉. 같은 미드 라이너로서 어, 인정할게요. 저 친구 잘하네요. 아, 근데 이거 쌍거프 중국 개에반데?
더블 킬.
어, 미안하지만 어, 갱 한 번 되나? 좀 양심 없는 말이긴 한데 진짜 한 번만 오면 풀리는데? 아니지. 갱의 도움을 바라는 건 아니에요. 내가 스스로 해야지. 내가 망쳤으면. 가는 중, 가는 중. 거의 다 도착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완전 딱딜, 딱딜. 와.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렉 뭐야? 아니, 제가 진짜 이렇게 롤한다고, 여러분들.
더블 킬.
아까 봤죠? 제가 똥 싼 거 제가 추셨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원래 이런 스타일. 이게 진정한 미드 라이너지. 조이에 수면 없어요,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래, 어, 이지를 크면 좋긴 하죠. 아, 숟가락 새끼. 아, 그렇네. 아니, 심지어 상대 조합이 딱 이 아이템을 위한 그건데요? 이게 현재 체력이니까 몸 약한 애들 상대로 가는 아이템인데, 지금 상대 조합 보시면 탱커가 한 명도 없죠? 다 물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템 제대로 어, 효과 볼 수 있겠다.
당했습니다.
킬 땄죠? 아, 이거 조이 판단 진짜 좋았다. 저 더블 맞았으면 킬각이었거든요. 역시 같은 미드라이너로서 어, 존경하는 상대군. 아, 진짜 제발 미안해. 아! 아, 이거 나 진짜 너무, 너무 이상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지진에 뭐 하자는 거지?
미안해. 그만 갈궈라.
미안해, 그만 갈거라. 미안해 하면서 동시에 화내기. 아, 진짜 나 역대급으로 못했다. 아, 나 진짜 플레이 오늘 진짜 너무 심각한데? 앨리스가 욕하기 전에 미리 차단. 아, 그리고 이거 그 원래 마법공학 교류 발전기가 아니 증폭의 고세 두 개를 조합해서 업그레이드하는 거였잖아요. 근데 이제 바뀌었어요, 조합법이. 루비 수정 하나가 붙었거든요. 그래, 그 대신 이제 주문력이 낮아지고 체력이 생겼습니다. 어, 그냥 그렇다고. <laughs> 갱플 개웃기네. 사실 갱플이 저렇게까지 사과할 어, 그건 아니었거든요. 따로 범인은 있다, 이 말이죠. 아, 여기 와드야? 아니, 얘 어디가 다 와드지? 이게 신드라지. 아니, 조이가 말도 안 돼 깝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노루쉐기. 아, 아직도 릴리아랑 갱플이랑 싸우고 있나봐. 이거 제가 한마디 해줄게요. 이 미드가 이게 게임만 잘하면 되는 게 아니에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팀원들의 멘탈도 챙겨주는 게 미드거든요.
학살 중입니다.
진이 겁없이 저러고 있다? 이건 진짜 미드 유저로서 개빡치는 상황인데? 말도 안 되는, 어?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 피가도 혼자 지우려. 아니, 이 노루 새끼가 건방지게. 건방! 건방! 아, 야, 갱플 뭐야, 왜 평타 안 때려? 뭔가 앨리스가 화낼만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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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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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거 어디야? 아, 진짜 형님들. 자, 일단 어, 그림자 불꽃이 떴거든요, 여러분들. 이 아이템 굉장히 좋아요. 조이 잡았다, 이거. 와, 딜 방금 봤어요? 이게 그림자 불꽃? 아니, 진짜 딜 미쳤는데? 봐봐요, 지금 적에게 총 입힌 피해량이 이백칠십이에요. 엄청 많이 들어갔다는 거죠? 오씨, 아야 깜짝아. 와, 뚫자 뚫자 뚫자. 와, 또 방금 제이스까지 때려가지고 이제 총 피해량 사백십칠. 거의 큐이 한 번 쓰면 한 이백 정도 들어간다는 소리죠? 피해량이 추가로. 너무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먹어야 되는데. 나 블루 필요해서. 아, 에바야. 아, 근데 이게 어, 적에게 입힌 총 피해량은 천삼백 정도 되는데, 아니, 굉장히 많은 피해량이 입혔는데 왜 나는 체감이 왜 이렇게 안 되지? 이게 좋은 아이템은 맞는데 체감이 안 되는 좋은 아이템, 약간 그런 것 같은데요? 이거는 진이, 아니 그 뭐냐, 실수했다. 이건 이지가.
아군이 당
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노플, 노플, 노플. 안 돼, 안 돼. 아!
학살 중입니다.
근데 한타를 하면서 계속 느끼는 건데 좋아. 근데 다만 여러분들이 이 아이템을 쓰면서 좋다는 느낌을 못 받을 수도 있긴 해요. 하지만 좋은 거예요 이미. 어, 그거를 여러분들 느끼지 못하실 뿐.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이거 완전 불, 불리해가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번에 좀 대박 터뜨렸다. 그래도 이거 무조건 진바해. 바로 궁 바로 써. 이러면 장로 무조건 우리 거죠? 조이가 궁 큐할 때 바로 노려보. 지금 이겼는데? 그냥 미드 밀면 이기지 않나?
처치했습니다. 승리.